이 영상을 눌러주신 새토리 잠시 주목하시라. 아세비 방송 사 주년 기념 굿즈 세트 대발매. 첫 번째, 아세비님의 듀얼을 보는 새토리 여러분의 마음을 이백 퍼센트 대변할 이갈리는 새토리이며, 두 번째, 갯모의 폭발, 노래하는 아세비님을 표현한 아크릴 스탠드 무드등. 세 번째, 언제든 원할 때 세비 꿍꿍 할 수 있는 아세비님 키캡. 네 번째, 아세비님의 방송 역사를 담은 자필이 들어간 스토리형 포토카드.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아세비님의 일러스트가 그려진 듀얼하면 빼놓을 수 없는 플레이 매트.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을 확인하세요. 아세비 사 주년 기념 굿즈 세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스터 듀얼 카테고리 변경 알람 매
후원이요?
아니에요!
후원하라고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리 방송에 십구 금 달자 크크.
뭘 십구 금을 달아 이 변태 자식아. 얌마.
촉슈는 무조건 십구 컨텐이에요.
아 진짜요? 어, 우리 방에 애기 없지 오늘? 오늘 애기 없... 어! <laughs> 시참 인원 중에 미성년자분 없으세요? 미자라고요? 그 이분 먼저 해도 될까요? 제가 지금 십구 금을 걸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순서 잠깐만 바꿔도 될까요? 앞 순서분께 어 감사합니다. 아 죄송해요. Let's go! 그아! <laughs> 오! <laughs> 이런 짓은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아 근데 진짜 다행인 점, 진짜 다행인 점이 뭐냐면, 아 없어. 아니 뭘 다행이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다행인 점이 없어. 누, 야 그만 소환해. 야, 야, 야! <laughs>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으아! 진짜 게임도 지는데 진동꼬지 보니까 진짜 굴욕적이야. 진짜 패배한 사람 같아. 나 패배자가 된 것 같아. 아 목소리도 가서 진짜 뭔가 고문당하다가 지친 사람 같아 지금. 졌어.
신음소리 작게 해줘요. 스피커로 보는데 민원 들어왔음.
스피커로 그 보니까 그런 거잖아. 스피커로 보면 안 되는 걸 왜 스피커로 보니? <laughs>
벌써 시청자 백 명 돌파.
아, 님들은 진짜 어디서 나타나는 거예요? 듀얼만 하면은 진짜 이 변태 자식들이. 저 촉각슈트 한다 하길래 왔는데요. 어떻게 알았어요? 촉각슈트라고 방제다가 안 적어놨는데!
마듀 보러 왔다고 할 땐 변태들이고 촉슈 보러 왔다니까 변태라고 안 하는 건 뭐야?
<clears throat> 님들은 마듀 하면서 촉슈를 보는 변태들이고 저분은 촉슈만 보는 변태인 거잖아요. 느낌이 다르달까?
어... 해피레이디 하는 법을 까먹었다. 괜찮아. 할 수 있을 거야. 음. 아, 아니 진짜 너무하잖아! 야, 어떡해! 야, 야, 나 이 정도라고? 나 이 정도야? 아, 너무하잖아. 바, 바. 아이씨. 아, 이거 안 되겠어. 으으으. 일단, 일단은, 일단은. 어? 왜, 어, 아, 어, 어, 어? 턴 종료석, 종료, 아, 맞네. 턴 종료 시까지인데. 아, 아, 왜 쓴 거야? 아, 아, 바보! 아, 바보, 바보! 아, 바보야! 으아! 나 뇌까지 마사지 되고 있나봐. 내 주름 다 펴지고 있어. 두 장을 드로우하고 어둠 속성이 존재할 경우. 으아! 으아! 백고라지 막패! 이게 뭐야? 어. 아! 아! 야, 이건 아니잖아! 이거는! 야야야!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야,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게임하지 말라는 거잖아! 세비는 닥치고 촉각슈트로 반응이나 약간 이런 거잖아! 이게 맞는 거냐고? 아, 너만 나오면 어떡하냐고? 야, 이게 맞아? 아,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누가 그런 덱을 하랬냐고.
우리 백룡이 어때서요? <laughs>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보여줄게! 푸른 눈에 카오스 맥스! 우! 강아님의 책임이 따르는 법! 아, 진동 뭐냐! 아, 뭐야! 조용아, 뭐야! 아!
그런데 혹시 음성도네로도 촉각슈트가 발동하는 건가요?
으아! 내 카오스 맥스 드래곤을 돌려줘! 하지만 여기서 부활의 복음! 푸른 눈의 백룡! 부활! 어떠냐? 나한텐 아직 백룡이 있다! 으아! 내가 공격하는데 왜 내가 아프냐? 고생했어. 아! 이 도박 중독자야! 너! <laughs> 이 도박 중독자야! 아! 아! 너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아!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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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 내가 이겼는데 어째서 자꾸 이런 결과가. 아! 아! 아니! 아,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아씨, 뭐였지? 이거 어디서 봤는데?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때릴 수 있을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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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아 이거야. 이거 있었잖아. 아, 나 몰랐어. 엉덩이를 발로 차겠어. 야, 딱대! 아! 어? 뭐지? <laughs> 자, 여러분. 도박은 너무 많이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박은 <laughs> 하면 안 돼요. 알겠죠? <laughs> 어, 그 정도로는 홍콩으로 보낼 수 없어, 새토리짱! 그 정도로 날 홍콩으로 <laughs> 보낼 수 없어! 아, 닉네임이 홍콩으로 보내주마 하길래. 와, 나, 나, 실수로, 잠깐만! 진동 존나 올렸어! 아! <laughs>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와, 진동이 갑자기 세졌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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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동 뭐냐? 잠깐만, 잘못 건드렸는데. 아!
홍콩으로 보내주마.
이상해. 아, 눈앞이 흐려져. 나 레이드 보스 된 것 같아.
레이드 보스는 이렇게 허접하지 않아.
모두가 같이 때린다는 점에서 레이드 보스랑 같잖아.
테리냄 뜬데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지금 목소리 좀 섹시한데 이 목소리로 방송해주세요.
목이 쉰 거예요. <laughs> 일부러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목이, 목이 쉰 거예요.
강도 올려잇.